안녕하십니까. 11월 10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미국 중간선거 결과 불확실성이 대두되면서 하락했습니다. 투자자들이 예상했던 레드 웨이브, 공화당이 상원과 하원에서 모두 승리하는 시나리오가 상원에서 민주당과 공화당이 접전 양상을 보임에 따라 불투명해졌기 때문입니다. 예상 밖의 결과에 규제와 재정지출 증가 가능성이 부각되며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습니다. 당일 미 국채 수익률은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하루 앞두고 하락했습니다. 벤치마크 금리인 미 국채 10년물은 4bp가량 내린 4.08%를 기록했습니다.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미 국채 2년물은 4.5%대까지 내려갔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0.76% 올라 다시 110포인트대를 넘어섰습니다. 한편 WTI 유가는 미국의 원유 재고가 예상보다 큰 폭으로 늘어난 가운데 배럴당 3.08달러 내린 85.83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날 S&P 500은 전일 대비 2% 내렸고 다우도 1.95% 하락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2.48% 하락하며 여타 지수 대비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3% 넘게 내렸습니다. 시가총액 상위에 포진한 대형 기술주들도 동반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애플이 3% 넘게 하락했고 아마존도 4.27% 내렸습니다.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는 모두 1%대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최근 주가 약세가 두드러진 테슬라는 7.17% 내리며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당일 실적을 발표한 주요 기업들을 살펴보면 매출과 이익 모두 부진한 실적을 발표한 디즈니가 13.16% 손실을 기록하며 하락했습니다. 중소형주 주에서는 로블록스가 컨센서스에 미치지 못하는 실적을 기록하며 20% 넘게 급락했습니다. 한편 메타는 비용 절감을 위해 1만 1천 명의 감원 계획을 발표하며 5.18% 올라 상대적으로 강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모든 업종이 내림세를 기록한 가운데 에너지가 4.88% 내리며 가장 부진했습니다. 뒤를 이어 자유소비재와 IT가 각각 3.12%, 2.65% 내렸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